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퀴즈 온더 블럭.
곰퀴즈 온더 블럭.
어우, 날씨가 벌써 많이 추워졌는데요.
말로만 듣던 춘베리아에 저희가 왜 오게 된 거죠?
저희가 오늘 오게 된 이유는 강원대에 특별한 학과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요. 바로 강원대학교 바이오제약공학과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바이오제약공학과의 임정래 교수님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자기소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이오제약공학과 전공주임을 맡고 있는 임정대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제약공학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바이오제약공학과는 미래융합가상학과이고요. 부복수 전공으로만 이루어진 학과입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오제약공학과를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이제 브릿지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서로 다른 전공들을 연결을 하고 대학에서의 교육이라고 하는 것과 제약산업의 현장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조금 괴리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바이오제약공학과가 잘 연결해주는 역할들을 수행하겠다라고 하는 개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abridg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사회에 나가기 전에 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장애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줄여주고 요약해주는 역할들을 수행하는 학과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전반적인 커리큘럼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바이오 의약품을 대상으로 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바이오 의약품의 시장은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합성 쪽도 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약품의 제조와 품질관리, 알앤디, 신약에 대한 개발, 인허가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커리큘럼들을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학과의 커리큘럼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끊임없이 진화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과는 지속적으로 산업체의 need와 학생들의 need를 수용을 해서 계속 교육과정을 변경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졸업 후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졸업했던 친구들 대부분이 제약회사에 가기도 하고요. 조금 더 관심이 생겨서 진학을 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바이오 기업 쪽으로 가는 친구들도 많고요. 국립연구소도 진학하는 그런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서 좋은 성과라고 하는 부분들도 많이 얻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교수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셔서 많은 학우분들이 바이오 제약공학과에 대해 더 많은 걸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졸업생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 제약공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제약회사에서 큐에이 업무를 하고 있는 송민지라고 합니다.
선배님께서 생각하는 바이오제약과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기에 장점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장품과 제약 분야의 다양한 전공이고, 두 번째는 열정적인 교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그 열정적인 교수님께서 추진해주시는 다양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요. 이를 통해서 지엠피 기술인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재학 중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었던 바이오 제약공학과만의 수업이나 활동이 있으셨을까요?
활동 같은 경우는 도계 실험실에서 품질과 관련된 실습 및 견학을 했던 큐브 활동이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실제 회사에서 진행하는 품질과 관련된 시험을 직접적으로 해볼 수 있는 실무적 경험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수업 같은 경우는 여러 전공이 많이 도움이 되었지만 특히 지엠피 validation 전공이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지엠피에 대해 전체적으로 배울 수 있었고 품질 보증 업무를 하는데 기초적인 지식을 쌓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 곰퀴즈 온더 블럭의 핵심이죠. 문제풀이 시간이 됐는데요.
준비되셨나요?
곰퀴즈!
예!
Yes!
강원대학교 미래융합가상과
제약공학 및 생명과학 분야의 전문 지식을 함양하여 창의성과 현장 적응력을 고루 갖춘 제약산업의 핵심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이오제약공학과입니다.
바이오제약공학과입니다. <laughs>
그렇다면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의 이야기도 궁금하시겠죠? 자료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마지막으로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을 향한 교수님의 응원 메시지를 마무리로 저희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오제약공학과 이유진
설원주였습니다. 우리 다양한 교과와 활동이 준비되어 있는 바이오 제약공학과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도계캠퍼스 응급구조학과 교수 김지희입니다. 저는 바이오제약공학과에서 의약 용어, 약리학을 원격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이오제약공학과에 적극적으로 수강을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학과에서는 제약산업 분야에서 많은 경험을 가지신 여러 훌륭하신 교수님들께서 매우 실용적인 교과목들을 열정적으로 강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강원대학교 바이오 제약공학과에서 이십일 세기를 선도하는 훌륭한 과학자로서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이오제약공학과 화이팅!
화이팅!